삽이 안 들어가. 삽이 안 들어가. 이렇게 발로 이렇게 확 해야지.
가을아.
텃밭 하느라고 고생 잘했어.
<laughs> 가을아, 잊었어?
기억이 안 나지? 하도 이 여자 저 여자 다 따라다니다가 이제 기억이 안 나지 너. 어?
<laughs> 이 동네에 암컷이 많아가지고.
동네 아이들 다 따라다니다가 간만에 보니까 얘가 누구 집애더라.
<laughs> 이 여자가 누구였더라? 이 여자가 누구였더라?
응, 너 표정이 없으면 안 돼. 그럼 그랬어.
이것도 깊이 파?
응, 깊이 파. 걔가 푹 들어가게.
이게 올해 열릴지 모르겠네. 이게 블루베리.
그러게.
올해 열렸으면 좋겠는데.
그게 모르지. 첫 수확을 하게 될런지.
이 정도 들어가면 되지?
응, 응, 응.
여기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뿌리라고 그러네.
응, 응, 응. 그거 꽃 많이 피면 이뻐.
이게 이름 무슨 꽃이라고?
이름을 까먹었어.
이게 분홍색 꽃?
응, 응, 그 정도 줘.
어디다 심어도
그냥 심어. 다 줘, 그냥. 응.